안녕하십니까, 핑거리포터 아비가일입니다. 오늘 핑거리포터 아비가일의 요리교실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자, 우리 재료를 쭉 보시면은 오늘의 메뉴를 딱 감이 오실 것 같은데, 대한민국의 대표 음식 김치를 만들어 볼 건데요. 그래서 다양한 뭐 마늘, 고추장, 간장, 새우, 소금, 깨소금 이것저것 많이 왔는데요. 파랑, 배추 뭐 여러 가지 이렇게 준비를 했는데 김장을 하면서 아주 맛있는 김치를 만들 거예요. 피디님, 근데 시간 다 됐는데 선생님 안 오세요? 선생님이 없다고요? 제가 혼자 김치를 하라고요?
네.
만약에 맛있게 되면은 제가 가져가고요. 실패를 하게 될 경우에 피디님이 다 드시는 걸로 그렇게 합시다. 자, 그러면 무슨 김치를, 이거 재료 다 섞으면 되는 거 아이가?
일단 뭐 어떻게 만드는지는 알아요?
김치를 제가 만들어 본 적이 있는데요. 아마도 6년 전에 딱 한 번 만들어 봤거든요. 네, 어떻게 했었더라. 그냥 보이는 대로 일단 재료 자르면 되고, 사실 이제 깍두기 이런 걸 만들게 되면 무를 네모나게 레고처럼 크게 크게 썰어야 되지만, 이런 배추김치 만들 때는 한 입에 들어갔을 때 편안하게 씹을 수 있도록 만드는 게 중요해요. 무조건 조그맣게.
일단 무 썬 다음 어떻게 할 거예요?
무를 썰고 <laughs> 나도 몰라. 왜 몰랐어? 나 선생님 좀 몰라줘요. 나 이거 어떡하라고 혼자서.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. 생각났다. 옛날에 보니까 선생님이 음식을 만들 때도 아름답게 만들어야 된다고 하셨거든요. 그래서 이런 재료들도 막 조그맣게 썰면은 예쁘지 않으니까 다 똑같은 크기로 썰어야 된다고 말씀하신 게 갑자기 기억이 났어요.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합시다. 빠르고 간편한 생애 첫 김장 김치 담그는 법. 똑같은 크기로 썰어 놓은 이 무랑 파를 여기다 넣고 이 절인 배추에 들어간 속을 만들 거예요. 제가 시골을 다니면서 이 요리를 하시는 어머님들 많이 만나봤는데, 이 요리를 할 때 막 이거는 몇 숟가락, 저것은 몇 숟가락 이렇게 하시는 어머님 실제로 못 봤거든요. 거의 다 적당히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오늘 저도 그 비법을 사용해볼까 합니다. 적당히 빼내고 이제는 주물럭 주물럭 주물러지기만 하면 됩니다. 집에서 아비 요리 레시피를 보고 계시는 분들은 잘 배워보시고요. 다음에 집에서 한번 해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. 그렇죠?
나쁘지 않은데? 싹싹싹싹 쏙 익는 데까지. 이런 데 있잖아요. 이런 곳에 보통은 잘 안 묻혀지는데 빠짐없이 쏙쏙쏙 이렇게 집어넣어줘야 돼요. 여러분, 아비가일표 김치입니다. 반짝반짝 맛있겠죠? 맛만 좋으면은 <laughs> 최고가 될 것 같은데 이걸 확인하실 분이, 아, 여기 관장님한테 부탁해야 되겠네요. 관장님!
아, 네.
네!
김치 만드셨어요?
네, 김치 만들었는데요. 맛 좀 봐주시면 안 될까요?
와우, 예, 색깔이 정말 이쁘게 나왔네요.
그래요? 괜찮아요?
음.
<laughs> 왜 그래요?
맛은 뒷맛은 있는데 소금을 너무 많이 넣었어요.
네.
그런데 지금 현재는 조금 짠 상태예요.
소금을. 아하.
근데 처음 치고는 정말 good이에요.
괜찮아요?
정말 조금 제가 처음 먹었을 때는 깜짝 놀랐어요.
<laughs> 선생님, 근데 요즘은 단짜 단짜 하잖아요.
짜서. 그렇죠?
달고 짜고 이런 게 유행이니까 제가 일부러 그런 작정을 일부러!
아, 그렇구나. 네.
여러분 잘 보셨죠? 아비가일이 직접 만들어본 김치 어떠셨나요? 여러분도 집에서 한번 만들어 보시고요. 각 재료를 적당히 넣는 것도 필수!